진리는 극단적이지 않으며 세상을 품는 모양새입니다. 세상의 수많은 논리와 이론들이 진리에 대한 설명을 위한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지만 진리는 논리와 이론을 합리화시키는 수단이 될 수 없습니다. 논리나 상식을 진리와 혼돈하면 안 됩니다. 진리를 알아챈다면 누구나 모든 것을 동원해서 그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표현 방법으로 도움받은 사람이 진리를 향하고 싶다면 그 가르침 자체에만 머물면 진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. 강하고 엄격하게 진리를 설명하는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. 너무 엄해서 중요한 것을 전해주려 애쓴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강함은 긴장이었고 그분들도 스스로도 불편해하는 것이었습니다. 아마 무엇인가를 전해야 할 때 자신의 지식이나 가치가 전해졌다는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서인지 그것을 순수히 전해주려는 깊은 진심이 있는 것인지 스스로 식별해서 다루는 것이 중요한데 쉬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것은 성취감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다만 내 마음과 나의 상황에 진리를 향하는 지향이 있는지 여부를 말하는 것입니다. 전능한 힘을 지닌 하느님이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는 존재라는 진실을 믿을 수 있다면 그 하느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굳이 낯설어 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겸손은 나의 뜻보다 하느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우선적으로 원하기 때문에 내 뜻을 두 번째로 두는 것입니다. 인간에게 겸손이란 의미는 하느님의 뜻이 우선이기 위한 목적 때문에 이루어지는 낮아짐이지 스스로 이유 없이 보잘것 없어지는 자기비하가 아닙니다. 선한 사람과 바보는 이런 내용으로 구별됩니다.